이렇게 두 가지 물어보시면은 아, 상태가 어떻게 되고 있구나 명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산소형제TV의 미니아빠.
슈니 아빠입니다. 신생아 중환자실 NICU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숨을 쉬기 힘든 환자를 계속 치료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숨쉬기 힘든 환자를 치료할 때 저희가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기계 환기요법, 그러니까 기계로 숨을 쉬는 걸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내용이 정말 많고 어렵고 복잡한데 이걸 또 보호자분들께 설명을 드려야 되잖아요. 보호자분들이 보시기엔 이게 그게 그거고 너무 어려워요.
어렵죠. 어려워요.
왜냐면 이건 의사들도 어렵거든요.
예. 맞아요.
의료진이 설명하는 걸 좀 이해를 돕는 영상이 필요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한 가지 미리 말씀드릴 거는 오늘 영상이 의대 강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많은 걸 생략하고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래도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네.
자, 일단은 우리가 어떻게 숨을 쉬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숨을 쉰다는 거는 코나 입으로 이제 공기가 쭉 들어와서 공기가 흘러가는 길을 통과해가지고 폐까지 도달을 하게 되죠.
네.
폐에서 산소는 우리 몸으로 들어오고 우리 몸 안에 있던 이산화탄소는 뱉어내고, 이게 자연스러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호흡이에요.
근데 이 공기가 폐 안으로 들어오려면은 압력의 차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몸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음압호흡이에요. 어렵죠? 그래서 오늘 재밌는 기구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기도라고 생각하시고 통 안에 들어있는 풍선이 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밑에 막이 하나 있는데 이거를 횡격막이라고 할게요.
네.
우리 몸은 폐와 심장이 이렇게 딱딱한 갈비뼈로 보호를 받고 있어요.
네.
이거를 저희가 흉강이라 그러고, 이 밑에 횡격막이 밑을 막고 있으면서 이 횡격막이 움직이면서 숨을 쉬는데, 횡격막이 아래로 당겨지면 이 안에 압력이 내려가면서 음압이 생깁니다.
오, 커진다. 오.
그래서 흉강 안에 압력이 대기 중보다 낮아지는 음압이 생기면서 여기가 압력이 낮으니까 밖에서 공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횡격막이 내려가면 흉강이 커지면서 공기가 들어오고, 횡격막이 올라가면 다시 공기가 뱉어지고, 이렇게 해서 숨을 쉬고 있습니다. 이걸 음압 환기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 자연스럽게는 이렇게 음압 환기를 하고 있고요. 이 압력 차이로 결국은 공기가 왔다 갔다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질병이 생겨서 이 숨 쉬는 과정이 힘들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호흡곤란이 생길 수가 있는데, 가래나 어떤 이물질이 껴가지고 기도가 막히는 경우도 우리가 호흡곤란이 생긴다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폐 자체가 병이 많이 들어가지고 폐에서 산소나 이산화탄소의 이런 교환이, 이 가스 교환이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는 경우도 생깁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횡격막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숨쉬기가 힘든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미숙아 무호흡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신경계 이상 때문에 숨쉬는 명령을 뇌에서 내려주지 않아서 숨을 쉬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호흡곤란의 원인이 다양하니까 그럼 원인에 맞춰서 해결을 해주면 될 것 같네요.
네, 근데 이 원인에 따라서 모든 걸 다 교정하는 데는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원인 질병을 치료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그 전에 숨을 못 쉬어서 환자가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네. 이거는 골든타임 있겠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호흡을 이제 기계로 이게 유지를 저희가 해주면서 그 다음에 원인 치료를 동시에 치료를 하게 되는 게 보통 치료의 원칙이에요.
기계로 숨을 대신 이렇게 쉬어주게 도와주는 그런 방법이 있고, 그거를 저희가 기계 환기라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기계 환기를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음,
음압 환기 방법이 있는데, 음압 환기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사람 얼굴 이렇게 빼놓고요, 이 몸 전체를 커다란 통 안에 넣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통에다가 압력을 이렇게 쫙 빼줘요. 공기를 쫙 빼줘. 통의 전체 압력을 빼주면 이 횡격막이 내려가면서 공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음압 환기 방법이고 자연스러운 방법이긴 해요.
네, 음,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통이 너무 커야 돼. 방만한 <laughs> 통이 있어야 돼서 이게 일반 병실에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이 횡격막의 움직임 자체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기는 하지만, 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호흡곤란의 원인은 이 위쪽에 기도가 막히는 경우도 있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이 기도가 막힌 경우에는 이 횡격막의 움직임만으로는 숨을 뚫어줄 수가 없어요.
어, 그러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렇게 음압을 걸어주는 게 아니라 직접 공기를 넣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쵸.
이걸 양압환기라고 합니다.
이게,
음압환기는 이렇게 당겨줘서 자연스럽게 공기가 들어오게 하는 방법이었다고 하면, 양압환기는 여기다가 바람을 불어서,
음, 어,
그래서 이렇게 공기를 불어넣어줌으로써 폐를 팽창시키는 게 양압환기예요.
음. 우리가 인공호흡할 때, 이것도 양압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양압환기도 근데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음,
하나는 실제로 이렇게 밀착을 해서 불어 넣어주, 압력을 넣어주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좀 더 약하게,
음, 음. 바람만 넣어주는 거구나.
네, 바람만 넣어주는 거. 우리 폐는 이렇게 음압으로 숨 쉬어야 좀 자연스러운 건데, 억지로 바람을 넣어주다 보면 이게 폐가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렇죠.
네.
네.
이제 그 압력에 의한 폐 손상이 좀 잘 생기게 되고, 그 중에 되게 대표적인 게 폐가 일부 좀 찢어져서 기흉이 잘 생길 수가 있고, 아니면 폐에도 만성염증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양압 환기는 우리 치료자들의 목표가 폐 부담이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하려고 노력을 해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숨쉬기 편하라고 센 치료는 하진 않는다.
음.
이것도 하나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아까 바람만 넣어주는 환기 같은 경우는 코에 이렇게 가볍게 산소만 이렇게 투여해주거나 아니면 마스크 같은 걸로 활용해가지고 흔하게 이제 드라마에 보면 많이 나오죠.
네, 이렇게 하는 거. 네. 네, 맞아요. 신생아들은 또 귀엽게도 여기다가 산소 달아놔요. 산소가 나오는 걸 줄을. 그래서 여기다 산소만 좀 흘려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음, 오, 그러네.
그래서 O2 샤워라고 하는데, 네, 어떻게 보면 바람도 조금 주고 산소도 가장 조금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산소 샤워가 가장 낮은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애기들은 인큐베이터에 있고 정말 적은 산소양에도 예민한 미숙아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산소 샤워가 효과가 있지만, 산소 샤워보다는 코에 이렇게 줄을 꽂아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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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nasal cannula라고 부르는데, 이 nasal cannula를 통해서도 산소가 아주 많이 주진 않고요.
음,
조금 유량을 좀 작게 공급을 해주고, 이것보다 산소가 많이 필요하다?
음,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말씀하신 마스크를 씌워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이 방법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 기기가 따로 없어요. 벽에다 꽂아서 씁니다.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이제 이것보다 산소가 조금 더 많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우리가 하이 플로우라고 부르는 장치가 있어요.
음,
이거는 다른 기기가 있습니다.
음.
그거를 똑같이 콧줄처럼 이렇게 꽂아주는데 여기다가 유량을 좀 많이 줘요.
음.
유량이라고 하면 저희가 보통 설명드릴 때 몇 리터로 산소를 틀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분당 몇 리터 들어갔는지를 보거든요.
음. 음.
유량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경우에는 하이 플로우라는 장치로 바람을 세게 쏴준다.
음. 음.
근데 바람을 세게 쏴줄 때 그냥 벽에서 나오는 거 세게 쏘면 되지 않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음.
이 하이 플로우라는 장치가 해주는 역할 중에 또 다른 하나가 습도를 조절해 주기도 하고요.
음.
온도도 좀 따뜻하게 해주기도 하고.
맞아요. 좀 따뜻한 바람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차고 건조한 바람이 너무 세게 들어오면 코가 붓거나 피가 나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이 플로우라는 장치가 온습도 조절도 해주고, 조금 더 자세하게는 유량만 조절하는 게 아니라 산소를 얼마나 섞어줄 거냐 이것까지 조절이 됩니다.
음. 음.
이 정도의 장치만 하고 있다 그러면은 주로 물어보실 게 그거 하나예요. 몇 리터로 들어가고 있냐, 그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하이 플로우에서 일반 콧줄로 가느냐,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 다음 이제 바람만 넣어주는 거에서 조금 더 세게 호흡을 도와주려면 압력을 걸어줘야 됩니다.
음. 네.
근데 압력을 걸어주려면 아까 바람만 불면 이렇게 압력이 세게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압력을 걸어주는 기계 환기의 공통점은 밀착을 합니다.
그래.
이렇게 밀착을 해야 압력이 좀 더 세게 들어가요.
음.
그런데 이 밀착을 몸 바깥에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이 몸 안에다 관을 넣어서 그걸로 기도에 밀착을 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음.
코 바깥쪽에다가만 밀착을 시키는 거를 비침습적인 방법이다.
음.
몸 안에다 뭘 안 넣는다 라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코에 삼각형으로 이렇게 있고요.
음. 음.
마스크를 씌우는 방법이 있고, 또 콧줄을 이렇게 꽉 맞게 씌우는 방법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그 두 가지 방법이 있고, 침습적인 방법은 기본적으로 많이 아시는 게 기도삽관, 인투베이션이라고 하는 거.
음.
입에다가 이렇게 관을 물고 있는 겁니다.
음. 네.
그럼 이게 목 안에 있는 기도까지 이렇게 딱 들어가요. 이 안에서 직접 압력을 걸어주고 바람을 쐬주게 되는 겁니다.
그쵸.
코로 넣어서 목으로 넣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오히려 또 신생아들 잘 안 씁니다.
어. 음. 음.
그리고 오랫동안 이 호흡기를 달고 계신 분들은 기관절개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음. 음.
뚫어서 직접 여기다 짧은 관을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응급한 상황이거나 짧은 수술할 때 잠깐 넣는 것도 있어요. LMA라고 부르는 건데, 이게 목에다가 딱 꽂으면 기도를 딱 덮어가지고 압력을 걸어주기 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압력을 걸어주기 위해서 밀폐시키는 방법들인 거고요.
음.
결국 중요한 건 기계로 어떻게 숨을 넣어주냐네요.
음. 이게 어렵죠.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자세하게 안 할 거예요.
네.
단지 크게 몇 가지를 도와주느냐 이것만 보면 돼요.
음.
일단 첫 번째는 산소를 넣어줍니다.
음.
그래서 산소를 몇 퍼센트 넣어주냐, 산소 공급을 도와주는 거 하나랑, 두 번째는 압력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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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압력을 얼마나 세게 불어주느냐.
음.
폐가 당연히 안 좋을수록 압력을 세게 불어줘야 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숨을 쉴 때 얼마나 자주 이 호흡을 넣어줘야 되냐.
음.
기도삽관이나 이런 거 하더라도 스스로 숨을 쉬는 게 살아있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걸 다 도와줄 거냐, 이거 플러스 몇 번 더 도와줄 거냐, 아니면은 자기가 숨 쉬는 건 냅두고 중간중간만 도와줄 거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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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 세 가지 세팅 방법에 따라서 굉장히 복잡한데 다 아실 필요 없고, 보호자 입장에서 우리 환자가 상태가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를 보는 거는 산소를 얼마나 줄이느냐, 압력을 얼마나 줄이느냐, 호흡수를 얼마나 줄여주느냐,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음. 네. 그러면 이제 NICU에 면회를 갔을 때 호흡기 치료를 하고 있는 아이의 부모님이라면은 어떤 거를 좀 주의 깊게 듣고 어떤 질문을 하면은 대화하는 게 좋을까요?
이 호흡기에 관해서는 결국 아까 말씀드린 호흡기계의 세팅이 얼마나 돼 있느냐, 이거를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검사 결과를 총합해서 세팅을 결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계의 세팅을 보면 지금 상태를 좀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바람만 넣어주는 방법에서는 얼마나 공기가 빠르게 들어가고 있느냐, 이걸 보시면 됩니다. 압력을 걸어주는 거의 경우에는 산소를 얼마나 조금 주느냐, 압력을 얼마나 세게 주는지 약하게 주는지, 호흡수가 얼마나 줄어들고 있는지 이런 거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압력을 걸어주는 방법 중에서 관을 넣는 침습적인 게 있고 관을 안 넣는 비침습적인 게 있었잖아요.
밖에서 막아주는 거?
네, 밖에서 막아주는 거. 그럼 침습적인 거에서 비침습적으로 갔다는 건 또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압력을 걸어주는 거에서 바람만 넣어주는 걸로 가는 것도 상태가 또 좋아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호흡 보조 방식이 큰 분류로 봤을 때도 얼마나 좋아지고 있느냐, 이것도 보시면 좋아요. 질문을 실질적으로 하실 때는 만약에 달고 있는 모양이 똑같다 그러면은 뭐 이게 세팅이 뭐 낮아지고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한 가지 방법이고, 두 번째, 뭔가 달고 있는 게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거 바뀐 거는 어떻게 해주고 있는 건가요? 이렇게 두 가지 물어보시면은 아, 상태가 어떻게 되고 있구나 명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모든 거를 다 보호자분들한테 설명드리면 좋겠지만 오히려 더 혼란을 줄 수도 있는 내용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일기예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1분 1초의 온도 습도를 모두 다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중환자의 상태라는 게 1분 1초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큰 흐름 자체를 보호자분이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의료진 입장에서는 큰 흐름보다 또 더 디테일하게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욕심이 생기는데, 그렇기 때문에 중환자실의 설명이 좀 어려워지고 면담은 항상 좀 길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영상 보시면은 대략적인 그림이 그려질 것 같아요.
면회나 면담을 갔다 오셔서 이 영상 다시 보시면서 한번 아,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병원에서 이 어려운 치료 내용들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들만 추려가지고 쉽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앞으로의 영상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